십오 장. 얼마 후 밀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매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낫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자, 오늘은 이제 사사기 십오 장 말씀이죠. 어, 십오 장 말씀은 어제 이제 십사 장 말씀에서 이제 이어지고 있는 그런 말씀이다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어, 일단 어제 말씀을 보면은 이제 삼손이, 어, 어, 결혼을 이제 블레셋 여인과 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가지고, 어, 블레셋 여인과 할 때부터 좀 뭔가, 어, 조짐이 좀 이상하더니, 이 블레셋 여인이, 예, 결국은 수수께끼를, 어, 블레셋 사람들에게 냈는데, 예, 막 쫄라대고 쫄라대고 쫄라대가지고 칠 일 동안 막 울면서 쫄라대서, 어, 결국은 그 여인을 통하여서 수수께끼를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풀게 됩니다. 삼손이 이 비겁한 블레셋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화를 내게 되죠. 어, 자, 이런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어, 그 친정집에다가 자기 아내를 놓고, 이 블레셋이죠. 블레셋에다 놓고 자기는 이제, 어, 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얼마간의 이제 시간이 좀 흐르고 나서, 어, 이제 삼손도 이제 자기 아내 보고 싶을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이제 블레셋으로 다시 가는 장면부터 오늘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먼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굉장히 황당한 일이 발생하죠. 얼마나 뭐 시간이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어, 자기도 이제 또 자기 아내 보고 싶어가지고 친정집에 갔나, 어, 친정집이, 친정, 친정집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장인의 집에 갔어요. 장인의 집에 갔는데, 어, 거기에 가가지고 아내 좀 보자 그래가지고 염소 새끼 한 마리 들고 이제 갔더니 장인이 곤란해가지고 아, 아내 보면 없다고, 어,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 어, 야, 네가 내 딸 미워하는 줄 알고, 어, 그 딸, 어, 딴 사람한테 시집 보내버렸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황당 그 자체죠. 어, 그러면서 또 장인의 이야기가 더 황당한 거는, 야, 아, 이 큰 딸보다 작은 딸이 동생이 더 예쁘니까 야, 동생 데리고 와라. <laughs> 이러면서 갔다가 뭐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하게 된 거예요. 삼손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막 어떻게 할까 이제 화가 나가지고 이제 막 나오고 있는데, 엄하게 이제 화풀이를 갖다가 어디다가 하냐면은, 어, 삼 절 사 절을 보면은 우리가 그 유명한 말씀이죠. 어, 화풀이를 어디다 하냐면은, 에, 여우를 삼백 마리를 잡아가지고, 참 뭐 삼손 보면 웃겨요. 쥐새끼 한 마리 잡는 것도 쉽지 않은데 <laughs> 여우를 이제 아마, 어, 사막 여우니까 뭐 자칼이라고 하나 아마 그런 종류일 거예요. 그죠? 자, 이것을 삼백 마리를 잡아가지고 두 마리씩 묶어버립니다. 꼬리를. 거기다 횃불을 하나씩 딱 놓고는 불을 붙여가지고 블레셋 이 바다 <laughs> 그 곡식 있는 곳에 막 풀어놓으니까 이놈들이 막 뜨거워가지고 깽깽거리며 뛰어다닐 거 아닙니까? 에, 그래가지고, 어, 그 당시에 이제 오 절 보면, 어, 이 여우들이 그냥 정신없이 이리저리 다 뛰어다녀가지고, 어, 포도원과 감람나무들, 곡식들을 싹 다 살라버린 겁니다. 예. 그 이번에는 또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황당하죠. 아니, 뭐 지 아내 보러 왔다가 또 아내를 또 다른 사람한테 뭐, 어, 보냈다더라. 그런데 삼손이 화가 나가지고, 어, 우리 곡식을 다 망쳤다더라. 막 이러니까 이제 화풀이를 하는 겁니다. 에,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살르니라. 이 블레셋 사람들은 어, 삼손한테도 덤비지 못하고 어, 장인과 그 자기 아내를 갖다가 불살라서, 야, 저놈들 때문에 그랬구나. 그래서 그냥 불살라 버립니다. 참 웃기죠. 예, 삼손이 또 이 이야기를 듣고는 어, 또 가만 안 있죠. 그래가지고 칠 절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그러니까요, 어, 뭐 지금 우당탕탕 하는 거죠. 어, 가가지고 자기 부인, 원래 블레셋 여인과 결혼해서도 안 되는데, 어, 자기 부인 보고 싶다고 다시 거기를 갔는데 장인은 그 부인을 갖다가 딴 사람한테 보내버렸고, 여기 화가 나가지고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가지고, 어, 완전히 그냥 밭을 그냥 쑥대밭 만들어버렸고, 또 그거에 또 이제 블레셋 사람들 보복을 하면서 장인과 그 딸을 죽이고, 어, 자, 이 이야기를 듣고는 이제 삼손이 또 열받아가지고, 어, 그대로 그냥 블레셋 사람들을 그냥 쳐서, 어, 얼마를 죽였는지 모르지만 크게 쳐서 죽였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죽였겠죠. 예, 여우를 삼백 마리 잡을 정도의 엄청난 괴력의 소유자니까 뭐 그냥 닥치는 대로 죽였겠죠. 자, 그리고는, 어, 또 무서웠나 봐요. 에담 바위 틈에 가가지고 숨었어요. 어, 치고받고 치고받고, 그러니까 개인의 복수 혈전 비슷하게 돼 있습니다. 무슨 뭐 하나님께서 뭐 어떤 은혜를 베풀고 이런 이야기도 아니고 복수 혈전이에요. 어, 이놈이 치면은 한 대 또 치고 치고 치고받고 치고받고 계속 이렇게 싸우는, 어, 그런 모습을, 어, 쭉 보여주고 있어요. 어, 자, 근데 이게 계속됩니다. 우리 구 절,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자, 이번에 이제 장소가 옮겼어요. 어, 그동안에 블레셋에서 이제 하던 그런 일이고, 어, 옮겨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막 쳐들어온 겁니다. 삼손한테 당하고 나가지고, 어, 쳐들어와가지고 레히라는 곳에, 어, 레히라는 곳에 와가지고 유대인들을, 유다를 막 괴롭히는 거죠. 어, 레히는 이제, 어, 유다 지파의 이제 브엘세바 있는 쪽에 있는 산지 성읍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와가지고 가득했다고 하니까 어, 블레셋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어, 이제 복수하러 이제 또 온 겁니다. 이제 개인 집안의 이야기가 이제 민족적인 어, 전쟁으로 오는데, 여러분 이때에 블레셋이 사십 년 동안 지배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십 년 동안의 지배를 받고 있는 그런 때에 갑자기 그냥, 그냥 어쨌든 지배 받더라도 조공 좀 바치면서 잘 살고 있었는데, 어, 이게 우당탕탕 되면서, 어, 이 사람들이 막 쳐들어오니까, 어, 유다 사람들이, 어, 아니 왜 갑자기 우리를 치러 와냐? 어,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십 절에 보면은, 야, 우리는 너희들 그렇게 뭐 괴롭히려고 온 게 아니고 삼손만 잡아다 내라. 삼손만 집어다 내라. 어, 그놈이 아주, 어, 우리를 갖다 쑥대밭 만들었으니까, 어, 삼손만 잡아내라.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랬더니 또 황당한 거는요. 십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시작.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유다 사람들은 동족 아닙니까? 이 동족이 한다는 행동이 뭐냐면은 삼손에게 따집니다. 너 왜 블레셋을 괜히 벌집 쑤시듯이 쑤셔놔가지고 왜 우리를 힘들게 만드느냐? 어, 그래가지고, 어, 삼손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원래 그놈들이 이렇게 치고받고 해서 나도 그냥 같이, 어, 복수한 거다. 자, 그럼 삼손을 좀 보호해 줘야 될 텐데, 어, 십이 절 보니까, 어, 너 안 되겠다. 너희들 때문에, 너 때문에 우리가 좀 괴로우니까, 어, 네가, 어, 난 우리는 이제 블레셋한테 넘길 테니까, 어, 네가 가서 이제 해결해라. 어, 뭐 한마디로 뭐 요즘 그러지 않습니까? 네가 싼 똥 네가 치워라. 막 그러면서, 어, 그 말이 안 되죠. 예, 사사였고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이었고, 어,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어, 구별된 나실인으로 살았던 삼손, 삼손인데, 뭐 여기까지 쭉 읽어보는 스토리에 뭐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 앞에 뭐 특별하게 뭐 영적으로 뭐 대단하다거나 뭐 이런 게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어, 삼손의 이야기. 그러니까 사사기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은 이 삼손이 이제 가장 마지막 사사인데 이 뒷부분으로 오면 올수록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싶은 그런, 어, 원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거기에서 여호와의 영이 임하고 뭐 이스라엘 구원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안에 큰 평화가 있고 뭐 이래야 되는데 삼손의 이야기는 뭐 복수 혈전 비슷하게 우당탕탕 우당탕탕 뭐 이렇게 돼버려요. 어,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도 어, 보세요. 십삼 절에 보면은 어, 결국은 어, 결박해서 삼손을 넘겨주게 되죠. 밧줄로 뚝뚝 묶어 놓으니까. 근데 이 밧줄이 무슨 뭐 힘이 되겠어요? 삼손이 사자도 그냥 맨손으로 찢어 죽이는 사람이고, 어, 그리고 여우를 <laughs> 전 이거 생각해도 웃기는데 여우를 삼백 마리 그냥 야생 여우를 그냥 잡아다가 꼬리를 묶고 뭐 이럴 정도로 괴력의 소-, 소유자인데 뭐 이거 밧줄 묶어봤자 뭐 이거 소용이나 있겠습니까? 그때 이제 하나님의 영이 확 임하니까 이 밧줄이 그냥, 어, 탄, 어, 삼배처럼 그냥 불탄 삼처럼 십사 절에 보니까 뚝뚝뚝뚝 끊어집니다. 아, 자, 그리고 나서 십오 절, 십육 절 쭉 읽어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이렇게 쏙 들어간 거는 이게 노래 부른 거거든요. 삼손의 노래입니다. 참 이 사람은 그러니까 아, 이런 거 노래 짓고 뭐 이렇게 뭐 다윗처럼 멋지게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이게 뭐예요 이게? 나귀 턱뼈로 천명을 죽였으며 나귀 턱뼈로 <laughs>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이러면서 이제 노래를 부르고, 아, 많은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면 삼손이 나실인인데요. 어, 나실인임에도 불구하고 어, 일찍부터 우리는 여러분 삼손이 머리 자른 것만 생각을 하는데, 에, 나실인이 머리만 기르면 됩니까? 아니죠. 에, 나실인은 나실인답게 구별되면서 어릴 때부터 살아야 돼요. 에, 그런데 진작부터 그런 계율을 다 어깁니다. 그 중에가 뭐죠? 사, 사자를 그냥 찢어 죽여가지고 짐승의 시체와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거기에 있는 꿀을 갖다가 퍼먹지를 않나. 아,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 그냥 사람들을 그냥 죽이고 뭐 앙갚음하고, 그 다음에 나귀 턱뼈는 뭐죠? 어, 나귀 턱뼈 새우를 가지려고 하면 나귀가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긴 턱뼈를 가지고 또 사람이 막 사정없이 죽이고, 어, 그러니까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됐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영적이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도 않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다라는 하나님의 구원 스토리가 이 삼손의 이야기 가운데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삼손이 무슨 뭐 대단한 힘을 가지고 영향력을 가져서 구원했다라는 것보다는 진작부터 사실은 하나님께서 삼손에게서 영이 떠나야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블레셋을, 어, 블레셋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작정, 어, 하나님의 그, 어, 행동, 자, 이런 것들이 삼손의 스토리 속에 쭉 있습니다. 그래서요, 웃기는 거는요, 삼손이 이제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가지고 기도를 하는 내용을 보면 막 실컷, 어, 블레셋 군인을 그냥 막 죽입니다. 천 명을 죽였다고 하니까 나귀의 턱뼈로 실컷 죽여가지고 한 더미 두 더미 쌓고 막 신나게 노래를 부르다가 얼마나 신나게 사람을 죽였는지 목이 말랐어요. 어, 그러니까 십팔 절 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져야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아멘. 유일하게 삼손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거는요, 자기 목마르다고, 목말라 죽겠다고 그러면서 거기다 무슨 뭐 할례 이야기도 나오고 뭐 온갖 이야기 다 붙이면서 자기 목말라 죽겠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어, 참 웃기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성경에 이런 이야기를 왜 이렇게 자세하게 써놨을까를 곰곰이 우리가 되짚어 봐야 됩니다. 사실은요, 우리 인간들이 다 그래요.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하나님의 사람인데도 거룩하게 구별되지도 못하고 엉터리로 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하셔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무슨 뭐 하나님 앞에 의로워가지고 쓰임받는 게 아니고, 어, 기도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자기 목마르다는 거, 뭐 그거밖에 기도한 게 없어요. 예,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이런 악을 갖다가 어떻게 멸해 주십시오 이런 것도 없고, 실컷 복수 혈전극을 벌리다가 어, 그냥 목말라 죽겠다고, 할례 받지 않은 저것들 때문에 우리가 죽게 되겠다고 막, 예, 목마르니까 별소리를 다 해요. 예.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항상 그렇죠. 근데 뭐 다른 사람 뭐 할 거 없어요. 우리도 우리가 뭐 급하고 내가 힘들 때만 하나님을 찾지, 에, 그렇지 않고 그냥 평탄하고 모든 게 좋으면은 그냥 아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입니다. 그리고는 막 엉뚱하게 시키지도 않았는데 사람 죽이고 그냥 나귀 톱뼈를 휘젓고 다니고 괜히 애만 어, 여우나 삼백 마리 잡아가지고 거기다 횃불이나 붙여 쌓고 뭐 이렇게 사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기를 어, 바랍니다. 또한 안 돼야죠. 어, 좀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이라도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모습은 전혀 없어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부르짖는 삼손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요. 거기다 우물을 솟아나게 하고 마시게 하고 엔학고레, 엔학고레라는 것은 성경에 거기 이자 써 있고 밑에 이라고 써 있죠. 거기 보면은 조그만하게 부르짖는 자의 샘, 어, 참 좋은 에, 뜻입니다. 이 샘, 부르짖는 자의 샘. 목말라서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어, 샘물이 막 솟아나게 했더라. 엔학고레 이렇게 불렀고 그 샘이 오늘까지 있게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렇게 우당탕탕 우당탕탕 하는 그런 삼손이었는데 이십 절 말씀 읽어봅니다. 이십 절 시작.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그러니까 사실은 복주, 복수혈전극처럼 막 난리 나가지고, 어, 다 앙갚음하고, 어, 사실 개인 집안부터 시작된 거 아닙니까? 어, 블레셋 여인과 괜히 결혼해가지고 일이 꼬이기 시작해가지고, 어, 장인이, 어, 딴, 어, 사람한테 자기 아내를 갖다 시집 보내는 엉뚱한 그런 일부터 시작해서 그때부터 이제 화가 나니까 막 복수하기 시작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보면은 삼손이 무슨 뭐 대단해서가 아니고 삼손은 나실인답지도 못하게 살았고, 예, 한마디로 나실인이라 그러면은 뭐, 어, 오늘로 치면 목사라고 치십시다. 목사가 목사답지도 못하게 산 거예요. 그냥 뭐 이리, 이리 사고치고 저리 사고치고 난리가 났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삼손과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해 내시고 이십 년 동안 사사로 있으면서 참 그 끝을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도 놓지 않으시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삼손은 목말라서 부르짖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엉터리 이야기 가운데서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아요. 예, 찾지도 않아요.
이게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이죠. 어, 엉망진창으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실 음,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수 있길 바랍니다. 어, 영성이 계속 흘러가야 되는데 정말 어, 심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통탄하며 회개하며 나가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참 많아요. 어, 심각하게 걱정스러운 모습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한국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선 목사들부터도 목사들이 일단 잘못한 게 제일 많죠. 에, 누가 뭐라도 목사들이 교회를 책임지고 해야 되는데 목사들이 잘못한 것들도 많지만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를 위하여서 또 뭐 한국교회 이야기하지 마십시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되게 부르짖고 기도하여서 교회가 정말 아름답고 건강하게 세워져 나가고 이 땅을 더 새롭게 하는 아름다운 교회 가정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